자, 7월 14일 댁끼리 검색식입니다. 자, 오늘은 자, 퐁당퐁당 이름은 그런데 주도주 눌림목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듣는 종목들이고요. 1분봉은 제외를 하고 2분봉에서만 일단은 실현을 시켰고요. 1분봉 제가 이제 검색식을 제대로 찾지를 못해 가지고 이 범주 등분선을 이용하는 겁니다. 등분선을 이용해 가지고, 자, 센터가 여기가 센터 세 줄이 있죠. 여기가 50% 당일 저가 고가의 중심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0%씩 이렇게 간격을 둔 겁니다. 그래서 눌림목을 이 범주 안에 내려왔을 때 매매를 하자. 뭐 들어와서 신호가 뜨거나 지나가서 신호가 뜨는 거는 일단 제외를 하고요. 이 안에서만 매매를 하자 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여기 과매도 구간 딱 나왔죠. 요거 범주 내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고요. SGA 솔루션스. 자, 이거는 안타깝게도 일단은 과외로 뺀 겁니다. 이거는 이 범주 안에 안 들어갔죠. 그래서 일단은 제외가 됐고요. 뭐 꼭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이 범주에서 1번 라인 턴하는 구간 정도에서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아니면은 1번 라인은 돌렸고 2번 라인 돌파하는 과정에서 잡아도 수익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일단 요 3선을 만들어 놨는 범주 내에서는 일단은 제외가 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살짝 부족했습니다. 눌림이 살짝 부족했는데 조금만 더 내려왔으면은 괜찮은 수익률이 나왔을 텐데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스튜디오 미러는 여기서 100% 구간, 빨파 금이 쪽에 전일 대비 50%, 75%, 100% 구간을 나타내는 거래량 지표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과매도 구간을 찾아야 되죠. 과매도 구간을 찾았는데 딱 요 범주 안에서 잡혔습니다. 그죠?
자, 요 구간만 먹어도 5%가 넘는 구간이 나오죠. 전체 구간으로 따지면은 10%가 넘고요. 자, TK케미칼. 자, 과매도 구간 나왔고 이 범주 안에서 눌림목이 딱 됐죠. 딱 뜨는 구간이 1번 라인도 턴을 한 구간. 뭐 짧게 먹어도 6%네요. 여기만 해도. 그죠? 6%. 그 다음 대한항공. 이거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리고 기준에도 미달이 되었습니다. 3기. 이것도 이런 것도 하면 안됩니다. 슈팅을 쐈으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쏘고는 바로 내렸죠. 이런 것도 건드리시면은 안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에이비온. 자, 과매도 구간은 여기서 전체적으로 퍼져가 있는데 요 범주 안에 딱 들어온 타이밍은 여기죠. 그리고 여기도 한번 퐁당 해줬고요. 약 5% 두 번의 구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MDS테크는 조금 아쉬운데 조금 너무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아래쪽으로. 여기에도 한번 터치가 됐는데 여기에서 나왔어야 되는데 안타깝게 너무 좀 내려가 있는 포지션이었습니다. 자, 규칙을 정해놓고 그 범주 안에서만 사자 라고 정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도 이렇게 과매도 구간이 나오고 요 안쪽에 있을 때 매수를 하면은 이것도 한 3, 4, 3% 정도의 수익이 나오고요. 미래에셋생명 여기도 살짝 터치했죠? 약 2.8% 상승을 했네요. 이게 이제 오늘 올라온 주도주, 뭐 주도주라고 해가지고 오늘 뭐 몇 손가락 안에 들어갔는 거는 아닙니다. 더 많이 터진 것도 있고요. 그 중에서 그냥 거래량만 넣고 이렇게 한 겁니다. 거래량만 넣고. 뭐 요거 외에는 일단은 체크를 해봐 드릴게. 오늘 물레방아 한 종목 떴습니다. 요 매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자, 위에 거는 일단 다 마무리가 된 걸로 제가 얘기를 했고, 요거 한세 MK는 오늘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한 상태입니다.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했고 조금 더 지켜볼 예정이고요. 동양철관도 오늘 여기서 이 기준선 매수를 해야 되는 기준선 아래에서 어문에서 양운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한번 매수를 했고요. 뭐 추후에 봐가지고 큰 상승이 안 일어난 상태에서 세 개의 레드 구간이 나오면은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두 가지 검색식에서 체크를 해 봤습니다. 요거랑 주도주 눌림목 복귀를 해봤습니다. 요거 말고도 뭐 평소에 제가 보여드리던 게 검색식 하던 게 있습니다. 여기 다 성적들도 다 괜찮았고요. 뭐 간단하게 지옥 탈출까지만 소개를 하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 탈출은 오늘 단일가이기 때문에 패스고요. 자, 여기 기준입니다. 기준. 이게 어제부터 이미 진행이 된 겁니다. 어제에서 진행이 돼 가지고 1번 라인 돌파하고 2번 라인 돌파를 했죠. 2번 라인을 돌파를 하고 2번 라인을 돌파를 하고 매수점 여기 1번 라인 턴했죠. 그러면 여기가 바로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전에 당일 저점 이 라인을 안 깨면 되는 겁니다. 오늘 안 깨면은 이렇게 시원하게 쏴 올리는 겁니다. 33%까지 올랐네요. 지금. 자, 메커스도 보면은, 자, 얘도 보면은 오늘 저점을 안 깼죠. 시작 전에. 이것도 어제부터 시작을 한 건데 1번 라인은 이미 수렴을 한 상태고 2번 라인을 수렴하는 자리까지 가게 됩니다. 이렇게 2번 라인 수렴했죠. 그 상태에서 1번 라인은 턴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매수 라인에서 이전에 당일 저점 이 라인을 안 깨면 되는 거겠죠. 자, 매수 후 살짝 빠졌다가 6% 구간 상승을 해버리죠. 뭐 이거 말고도 많이 있는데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죠. 과매도 구간 후에 나오는 거.
이런 것도 괜찮고요. 괜찮은 포지션들이 나옵니다. 검색식에 떴다고 다 가는 거 아니거든요. 검색식에 뜬 거 중에서 10개 중에서 한 두세 개 정도 가면은 골라 잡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가는 애들은 이쁘게 만들고 갑니다. 지저분하게 만들고 안 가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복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